안녕하세요. 태복플래닝 박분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한강의 view를 막힘없이 누릴 수 있는 고급 주택 더블란츠 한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밤섬과 어우러지는 한강view를 자랑하며 개인의 취향을 각각 반영한 설계 그리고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지금부터 이 멋진 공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더블란츠 한강은 맨하탄과 흡사한 금융도시 여의도의 아름다운 모습을 영구 조망할 수 있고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입지에 설계된 건물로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한강뷰는 물론이고 풍수 지리적 명당의 해석과 건물 외관의 디자인까지 특화했습니다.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환경이 주는 장점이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특히 대지 레벨차를 고려해서 설계된 부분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건물의 전면부는 지면으로부터 약 9m 높이에서 최저층인 2층 세대가 시작하고 후면부는 13에서 15m 높이로 고도 차이를 두어 세대마다 막힘없는 한강의 다양한 view를 제공합니다. 이런 설계 덕분에 한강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시각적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친환경적인 석재로 마감하여 자연과의 조화를 고려하였습니다. 더블란츠 한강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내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100년 주택을 목표로 탄탄한 내외부 설계는 개인의 니즈를 1대1로 반영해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주거 공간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층별 구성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지하 5층은 커뮤니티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약 3평에서 8평 크기의 볼트사 금고를 제공하여 안전한 자산 보호가 가능하며 또는 취미 공간이나 집무실 등으로 활용이 가능한 공간을 설계하였습니다. 지하 4층에서 지하 2층까지는 59대의 자주식 주차 공간을 마련하여 편리하고 넉넉한 주차 시스템을 적용하였고 지하 1층에는 또 다른 커뮤니티 공간이 설계되어 입주민의 편안한 소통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지상 1층은 조경 설계와 아름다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 10층까지는 가든하우스 9세대로 한 층에 한 세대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장 약 25m의 전면폭으로 세대 내에서 펼쳐지는 아름다운 파노라마 한강뷰가 특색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약 70평대에서 74평대, 야외 테라스가 약 5평에서 11평대, 총 실사용 면적은 약 81평에서 91평대로 제공됩니다. 11층부터는 duplex로 구성된 펜트하우스가 19층까지 총 4세대가 층별 1세대씩 구성되었고 전용 면적은 약 80평대에서 82평대, 야외 테라스 약 11평에서 32평대, 총 실사용 면적 약 100평대에서 167평대로 기본 100평대 이상의 면적입니다. 11층에서 12층 펜트하우스는 약 32평의 넓은 단독 테라스를 비워해서 쉽게 접할 수 없는 설계로 앞마당 개념의 단독주택 장점도 있습니다. 13층은 오픈 가든으로 설계되어서 입주민의 공동 공간으로 앞으로 어떻게 설계될지 가장 궁금한 곳입니다. 이 공간은 향후 운동시설로 활용될 수도 있다고 하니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에게는 더욱 매력적일 거라고 봅니다. 나머지 펜트하우스 3세대는 14층에서 15층, 16층에서 17층, 최상층 슈퍼 펜트하우스는 18층에서 19층 duplex에 20층 루프탑 약 66평을 단독 사용하기 때문에 총 실사용 면적 약 167평대로 최상층만의 프리미엄과 멋진 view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전세대 남향 배치로 한강 view를 독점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햇살도 잘 들고 view도 훌륭하니 언제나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밝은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고 전면폭 약 25m의 와이드 설계 덕분에 세대 내부가 훨씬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이렇게 넓은 전면을 갖춘 건물은 그 자체로 독보적인 느낌을 주는데 놀라운 점은 입주민에게 제공되는 특별한 혜택입니다. 바로 호텔, 요트, 골프 세 곳의 커뮤니티를 약 2년간 회원권을 무상으로 제공한다는 점인데요. 라이프 스타일의 차별화를 두고 싶으신 분들에게 완벽한 기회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건물 설계에서 특이사항 하나를 소개하자면 바로 풍수지리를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건물 외관이 마치 장군이 칼을 든 형상으로 설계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건 한강의 흐름과의 조화를 고려한 결과라고 합니다. 풍수지리적인 요소까지 고려한 점에서 건물의 의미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이렇게 더블란츠 한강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한강뷰와 고급스러운 설계, 특별한 혜택까지 제공하는 매력적인 프로젝트로 만약 이런 집에서 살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시고 자세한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급주택 전문 분양 마케팅 법인 주식회사 태복플래닝 마케팅팀장 박근원이었습니다.